제가 이십 년 넘게 변, 그 변호사로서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만 증인신문함에 있어서 초치기 시계 갖다 놓고 하는 거 처음 봤습니다.
예.
우리가 얘기하는 데 있어서 초치기는 초를 재놓고 한다는 것도 있지만 사실 재뿌린다 하듯이 망친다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. 초친다는 그런 의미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헌법재판 지금 그 권한 대행께서 재판소장 권한 대행께서 이 탄핵 절차에 초를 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는데요.
예.
지금 그 헌법재판 그 권한 대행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 동일한 시간을 두기 때문에 뭐 아무 문제 없다고 하는데 생각을 해보십시오. 지금 그 탄핵 소추단 같은 경우에는 경찰, 검찰, 수사기관을 만 장을, 만 페이지를 냈습니다.
예.
그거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하려고 하는데 저기는 우리 벌써 서-, 증거도 다 채택이 돼 있다고 얘기하는 상황 속에서 누구한테 더 많은 변론의 기회를 줘야 되는 겁니까? 결국 같은 시간으로 형식적으로 십오 분, 십오 분, 삼십 분, 삼십 분 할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반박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 것이죠.
예.
그래야 그것이 실질적인 어떻게 보면은, 어, 그 반박을 할 수 있는 방어권 보장이 되는 것이죠. 저런 식으로 하면 누가 그 뒤에 어떻게 보면 그 납득을 할 수 있겠습니까? 형사사건은 일 심, 이 심, 삼 심 안 되면 헌법재판까지 가, 가겠다라고 하는지만 이거는 그냥 단심으로 끝나는 것 아니겠습니까?
예.
그렇다고 하면은 공정하게 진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정하게 보이는 것도 중요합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만 페이지 그냥 다 증거능력 다 인정해오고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겠다고 하는데 반박하는 것은 소추단하고 똑같은 시간으로 초치기해서 한다고 하면은 그건 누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? 만약에 지금 그 문형배 헌법재판관님이 어떤 재판을 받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고 하면은 본인이 그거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? 그렇게 역지사지해본다고 한다고 하면은 현재 사정, 윤석열 대통령 측 대리인단이 얘기하는 항변이 얼마나 어떻게 뭐 합당한지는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